병신육갑. 여러분 혹시 병신육갑이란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아무렇지도 않게 쓰는 이 말, 알고 보면 굉장히 큰 상처를 주는 표현입니다. 이 표현은 한국언의 속된 말 중 하나로 분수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하는 사람을 조롱할 때 흔히 쓰이는 욕설입니다. 병신육갑은 두 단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먼저 병신, 원래는 신체에 장애가 있거나 불편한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었지만 오랫동안 심한 모욕과 멸시의 뜻으로 왜곡되어 사용돼 왔죠. 다음은 육갑. 이 말은 옛날 60갑자, 즉 날짜와 시간을 세는 전통 체계에서 유래했습니다. 복잡하고 외우기 어려운 이 체계를 모자란 사람이 억지로 셈하려 든다는 식으로 조롱하며 병신이 육갑을 한다는 말이 생겨났습니다. 즉 이 표현은 능력도 안 되면서 주제넘는 행동을 한다는 의미로 타인을 비하하고 비웃기 위해 만들어진 말입니다. 그런데 이 말 단순한 욕이 아닙니다. 장애인을 직접적으로 조롱하고 차별하는 혐오 표현입니다. 국립국어원 연구에서도 병신육갑한다는 말은 속담이나 관용구 중 차별성이 가장 높은 표현으로 분류됐습니다. 이 표현은 일부 사람들이 우스개나 욕설로 무심코 사용하지만 듣는 사람에게 큰 상처가 되고 장애인을 비하하는 심한 욕설입니다. 상대가 정말 주제넘는 행동을 한다고 느껴질 때 굳이 병신육갑 같은 표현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. 이렇게 말해도 충분합니다. 터무니없는 행동을 하네. 주제넘게 굴고 있군요. 분수를 좀 아셔야죠. 말은 곧 사람입니다. 언어는 우리의 인격과 품격을 드러내는 거울이죠. 조롱과 비하의 언어 대신 상대를 존중하는 표현을 선택하는 것, 그것이 바로 건강한 소통의 시작입니다.